사반세기 동안 막혔던 남과 북 사이에 대화의 길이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삼 일 남북 사이의 화해와 불가침 및 교류 협력에 관한 합의서에 서명하고 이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장관님께서는 이번 판문점 선언의 어떻게 보면 핵심 또 오히려 특징이 비핵화 선언 이 부분이 있다. 네. 또 핵 문제를 직접 다룬 것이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어, 그, 그러면 또 그 중에서 물론 어, 이 종전선언 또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전환한다. 이런 것들도 물론 이제 비핵화 문제와 연동되어 있겠죠. 예, 그래서 장관님께서 한번 이, 그, 우리 이 판문점 선언에 나와 있는 올해 내에 종전선언하고 평화협정 체결하는 이런 문제, 그게 과연 실현 가능성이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이 비핵화 문제, 이 방법론도 요즘 말이 많습니다. 뭐 리비아식이 뭐 말이 많은데 그와 연관해서 묶어서 좀 설명 한번 해주시죠.
뭐, 뭐, 금년은 못할 거 없죠. 아, 근데 지금 저, 그, 강 교수님 말씀하신 걸 들으면서 저는 굉장히 지금 콤플렉스를 느끼고 있어요. 아니, 역사학자이시기 때문에, 에, 지나온 역사와 앞으로 전개될 뭐 상황 같은 것을 아주 굉장히 긴 호흡으로, 그 다음에 또 망원경으로 뭘 내다보시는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땅바닥에서 이거 땅 따먹기 하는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아니 굉장히 지적으로 좀 콤플렉스를 느끼고 있어요. <laughs> 글쎄.
전혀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니요. 어, 그래도 어, 좀 저도 좀 그 봄나는 얘기 좀 하고 싶은데 <laughs> 배운 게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렇지 못해가지고 그 종전선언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근데 종전선언 하면은 바로 그 순간 전쟁이 끝나는 걸 선언하는 걸로 오해하기 쉽게 돼 있어요. 용어 자체가. 그러니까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다른 말로 하면 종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대체시키기 위한 프로세스를 시작한다. 지금 이 순간부터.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야 됩니다. 그러니까 종전선언보다는 뭐 전쟁을 종식시키기 위한 어, 뭐 그 관련 당사국들의 공동선언, 그러면서 이걸 위해서 첫 번째 한반도 지역에서의 군사적 긴장 완화를 시키기 위해서, 군사 긴장 완화를 시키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이러이러한 것을 한다. 예를 들면 지금 비무장지대 군사분계선으로부터 각각 이 킬로미터 북방에 철조망이 쳐져 있고 이 킬로미터 남방에 철조망이 쳐져 있지만, 그리고 그 절대로 지피가 그 앞으로 전진 배치시킬 수가 없는데 서로 위반해가지고 서로 오백 미터 상격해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바로. 어? 다 서로 위반했어요. 정전협정 북한만 위반한 거 아닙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저는 통일원 가기 전에는 정전협정을 북한만 위반한 줄 알았어요. 신문에 그렇게 나오니까. 동아일보도 그렇게 썼으니까. 예. 근데 나중에 통일원에 가서 실체적 진실을 알고 보니까 그냥 그야말로 비등비등해요. 저쪽이 내려오면 우리도 그 핑계 대고 올라가고, 저쪽이 쏘면 우리도 쏘고. 그랬어야지 당연히. 왜냐면 저쪽이 쏘는데 우리가 뭐, 뭐, 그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말하자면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경고를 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그건, 어, 지피도 앞에 가고 총격도 계속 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번에 지금 비무장지에서 확성기 방송은 중단시켰지만은 이제 지피 같은 걸 뒤로 물리는 것도 하고, 사실 비무장지대의 비무장화가, 비무장지대라는 게 무장을 못하게 돼 있는데, 중무장화된, 말은 비무장이지만은 중무장화되어 있는 지역 아니에요. 바닥은 전부 지뢰바닥 아닙니까? 그 지뢰를 제거하는 문제 같은 것을, 어, 지뢰를 제거하는 작업을 뭐 시작하기로 했다든지, 그 다음에, 어, 이, 그 군사분계선 가까이 전진 배치된 지피 같은 건 전부 다 원위치로 돌린다든지 이런 식의 이제 조치를 취하고, 군비 통제도 운영적 통제니 무슨 뭐 구조적 통제는 여러 가지 그 전문적인 용어가 있지만, 최소한도 군비의 운용적 통제라도 뭐 저 시작을 해야 되고, 그러면서 마지막에 삼 단계에는 평화협정 협상을 시작한다. 이런 소위 스케줄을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러이런 일을 오늘부터 시작한다. 그게 종전선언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종전선언하면 오늘로서 전쟁 끝났다? 그러니까 바로 평화협정 만들어야 된다. 그거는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 그렇게 해서 종전선언 한 뒤에 그러니까 전쟁을 종식시키기로 하였다. 그러기 위해서 이러이런 삼 단계를 밟아나가기로 하였다. 그리고 선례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헬싱키 프로세스를 이제 좀 흉내를 내야 돼요. 헬싱키, 그러니까 동서유럽이 평화를 향해서 가는 그 협약을 칠십오 년 헬싱키에서 체결한 뒤에 십 년 동안 그렇죠. 십 년 동안 꾸준히 약속을 이행한 끝에 결국 나중에 미중 간의 군비 감축까지, 에, 군, 군비 감축 협상까지 했고, 그리고, 어, 팔십구 년 연말 구십 년 초에는 이른바 동서유럽 간의 냉전이 이제 끝났다는 걸 선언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우리도 그러니까 헬싱키 프로세스를 좀 한반도 실정에 맞게 벤치마킹해서 단계별로 이런 걸 해나가기로 했다. 그리고 비핵화를 이 년 이내에 끝나기로 했기 때문에 대개 이 년 이내로 아마, 어, 합의를 하리라고 봐요. 트럼프의 정치 일정상 이 년 이내에 그 끝을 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년 이내에 평화협정을, 평화협정까지 마무리하려면 시작으로부터 일 년, 일 년 동안은 앞에 있는 두 단계를 이행을 해나가고 나머지 한, 어, 일 년 정도를 가지고 평화협정 협상을 시작을 해서 마무리를 하고. 근데 정전협정은 복잡해요. 사고 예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자세하게 그 규정을 하고 있지만 평화협정은 그렇게 복잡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런 프로세스를 밟아 나가야 되는데, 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에, 막 마음대로 평양을 갈 수 있고, 또, 또 저속 사람들도 쉽게 이쪽으로 올 수 있고, 금강산 관광도 다시 뭐 그 전에 재개가 되겠지만, 잠시 현장에서 있었던 그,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처음에 금강산 저거 개발할 때는, 금강산 관광 시작할 때는 현대 정주영 회장이 그걸 디딤돌로 해서 자기 고향 통천에 공단 만들고 싶어서 시작했습니다. 소 한 마리 그, 그 판돈 훔쳐가지고 온 데 대한 속죄 <laughs> 차원에서 고향 사람들 잘 살게 해주겠다. 그러려면은 금강산으로 먼저 들어가서 그 다음에 바로 위에 있는 고성 위에 있는 통천에다 공단을 만들어가지고 내 고향 사람들이 먹고 살게 해주겠다. 그러면 이제 원산공단, 그 다음에 무슨 원산, 원산 바로 위에 원산이니까 원산공단, 그 다음에 뭐 함흥, 나진 선봉, 소위 임해공단 벨트를 이렇게 쭉 문재인 정부에서 지금 구상하고 있는 한반도 신경제 지도에 보면은 이 환동해 벨트 경제 그 권이라는 게 있는데, 사실 그때 그 구상은 그 저 김대중 정부 초에 정주영 회장의 금강산 관광에 얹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올라간다. 그다음에 그 이 개성공단, 개성공단도 사실은 현대가 들어왔죠. 개성공단을 하기 전에 처음에 정주영 회장이 김정, 김정일 위원장한테 해주를 달라고 했습니다. 해주를 내놔라. 그랬더니 처음에는 해주는 안 된다. 그건 군사지역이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신의주로 하십시오. 근데 신의주에다 공단을 만들면 이 채산성이 안 맞아요.
물류비가 너무 많이 들고 접근성이 떨어지고 거기서 만들어가지고 뭐 어디다 수출하겠습니까? 해주쯤 하면은 바로 배로 실어가지고 인천으로 와서 비행기로 그 실어 내보내도 되고 또 뭐, 어, 이 남쪽에 좋은 항구들이 많으니까 인천항에서 실어 내보내도 되고 그러는데 그 신의주로 하라니까 그건 노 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자진해서 김정일 위원장이 원래 요구했던 그, 그것보다 개성으로 하십시오, 그럼. 그 개성으로 내놨는데 개성으로 시작해서 이제 십사 선언에서는 해주공단 합의를 했지만 해주, 개성, 해주, 그리고 계속 올라오면서 남포, 신의주, 서해벨트 이쪽으로 해가지고 어, 우리는 우리대로 우리 기업들이 살 길이 열리지만 북쪽은 북쪽대로 노동자들이 거기서 임금을 벌어서 잘 살게 되고 저 북한은 북한대로 거기서 외화를 벌어가지고 자기 경제를 우리가 했던 것처럼 우리가 외화 벌어가지고 일으킨 경제 아닙니까? 미천이 없으니까 그 식으로 해서 좀 발전하기를 바랐었어요. 그리고 개성공단은, 그러니까 금강산은 우리가 육십 년대 그 관광 입국으로 돈 벌었던 그 선례를 가지고 좀 한번 해봐라 너희도. 그런 좋은 취지로 한 거예요. 퍼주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개성공단은 우리가 마산 수출자유공단에서 일정한 선을 그어서 이게 바닷가에다가 공단 만들어주고 일본 보고 와서 공장 짓고 그리고 우리 처녀들 데다가 근로자로 삼아서 월급 좀 줘라. 그러면서 어깨너머로 기술 배우고 기술도 훔치기도 했겠죠. 그 다음에 수출하는 마케팅하는 것도 배우고 해가지고 우리가 다른 데서도 이제 뭐, 어, 공단으로 외화를 벌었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수출 입국, 수, 그 다음에 관광 입국 그 모델을 그대로 따라 배우라고 열어준 학습장입니다. 왜냐하면 무조건 먹여 살릴 수가 없어요. 자생력을 키워줘야 돼요. 그러면서 했는데 그걸 퍼주기라고 그러니까 참, 근데 퍼주기 아니면은 통일 못합니다. 민심이 연결이 안 돼요. 퍼주기 아니고는. 미국이 우리한테 퍼줄 때는 좋고, 그래서 미국이 우리한테 퍼줬기 때문에 우리 마음이 아메리카를 대륙으로 건너가고 그냥 미국이라면 하느님처럼 여기에 만든 건 좋고, 우리가 퍼줘가지고 북한 사람들의 마음이 남쪽으로 넘어와서 그들이 우리를 하느님까지 여기지 않아도 야 정말 같이 안 살면 안 되겠구나 하는 식으로 동포로 생각하게 만들면 나쁘고, 그, 그 무슨, 무슨 계산법입니까?